와, 합방 짱이다. 나 앞으로 술 합방만 할래. <laughs> 방송이 자동 사냥이 되는 거잖아. 아니, 이거에 힐링 난다는 국민단은 <laughs> 무슨 생각이야? <laughs> 나 진상인데요, 지금?
아, 안녕 안녕 안녕.
와, 안녕 안녕 안녕.
자, 반갑노라 반갑노라 안녕. 이 몸 미치르 메렌 그대들의 여진. 오늘은 그대들은 아닐 수 있네. 아무튼 그대들의 일부에게 여진이라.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일루전 라이브 소속 연화제국 항녀 정예솔이고요. 오늘 Mytyl 제국에서 술 마시러 왔습니다.
와,
너무 기뻐요. 와.
혹시 벌써 한 잔들 하셨습니까?
안 했어.
잡는다고 힘들어.
기다렸어 기다렸다고.
Mytyl 제국배 술방이라는 것은 이제 술로 겨루신다는 거죠?
어?
대충 그런 거 아닐까?
어 진짜? 술로 겨루는 거야?
몰라. 그냥 술로 누가 더 흥겨운지 거르면 되는 게 아닐까?
아, 좋아.
응.
좋아, 덤벼.
안주는 뭐냐고? 예솔이는 치킨이랑 감자튀김이고 이몸도 그 얘기를 듣고 어 치킨이 먹고 싶다 해서 옛날 통닭이랑 감튀를 시켰느니라.
응응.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제 까도 돼?
응, 까도 돼.
와, 미치루 술은 뭔가요?
건배하자, 건배. 자, 오늘의 술은 화이트 스파클링 와인이니라. 아케지 모스카토 스푸만테랑 강산 해풍 오디주가 있느니라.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해놨느니라.
오, 그렇구나. 저는 에피타이저 술로 코젤 다크 오백 밀리리터 마실 거고요. 그리고 잭 다니엘 허니 준비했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 짠!
짠! 아, 맛있다.
나 너무 너무 많이 참았어. 진짜 너무 배고팠어가지고 허겁지겁 먹고 있어 지금.
응.
<laughs>
<laughs> 아니, 아까 둘이 세팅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예솔이가 치킨이 왔다고 가져온다는 거야.
허겁지겁. 음.
그러는데 마이크를 안 꺼가지고 다 들리는 거야.
<laughs>
예솔이가 뭐라 하면서 가서 밥이다! 밥이 왔다! 밥이 왔다! 이러면서 가져오는 거야. 마이크 다 들리게 본인 들리는지도 모르고 밥이 왔다! 얼마나 배고팠으면.
배고팠어.
그래서 밥 가지러 갈 때마다 음소거 가지고 가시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런 거 같느니라.
맞지. 난리치니까.
예솔이는 예솔이 그 자체야.
<laughs> 음. 어, 미체를 술 버릇 있어?
맛있다 맛있다. 졸 수 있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찡얼대거나 앵기려고 들 수 있느니라.
응. 좋아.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찡얼거리고 울고 애교 부리고 사랑 고백을 갑자기 해.
아니, 그 정도면 괜찮지. 사랑 고백 뭐 어떻더냐. 어, 응.
좋아, 알겠어.
아, 밍. 아, 맞아. 봉도에서 이제 사백만 원 벌었어. 짱 많이 벌었지.
오! 나 궁금한 거 있어. 너 돈 빌려준 거 받았어? 아, 잘했어, 잘했어.
받았느니라. 받았어.
나 약간 엄마의 마음으로 보고 있었어.
이 몸도 예솔이 무의 한 삼십오 트 할 때까지만 엄마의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는데 무의 여덟 시간 한 거 보고 음 언젠간 깨겠지라면서 마음을 버렸느니라.
<laughs> 잘했어. 진정한 주머니로 거듭났구나, 너도.
음.
미체로가 처음 폴리브릿지 할 때 왔을 때는 나는 예솔이를 사랑해, 나는 예솔이를 사랑해, 나는 예솔이를 사랑해 이랬는데 이제는 진정한 주머니로 거듭났구나, 너도. 음.
이제는 예솔이를 사랑한다고 자기 최면 안 했죠.
<laughs>
음 예솔이니까.
그래, 예며 들었네. 완벽한 주머니야.
근데 이 몸은 무의 오트 했어.
<laughs> 왜 이렇게 패배한 기분인지 알겠어?
정보 연화제국 황녀님 최고 기록은 샌즈의 이십육 시간이다.
샌즈 예솔이 세 시간 동안 같은 구간에서 머리 박는 거 보고 도망쳐 나왔느니라 이모.
<laughs>
수 있느니라.
어, 두 분 합동 굿즈로 마우스피스 열 개들이 세트 좀 내주십시오.
음, 음. <laughs>
자꾸 그러다 마우스피스 진짜 내면 어쩌려고.
어, 나는 진짜 내 자신 있는데 미츠르 방송 평생 할 거야?
응. 오래 하지 않을까?
그러면 마우스피스 내고 틀리도 내고 지팡이도 내야 돼.
아 그러네.
음.
음.
음, 음, 음.
지팡이 끌린다고? 끌리지 마! 아직 많이 남았어!
어, 미츠르 착하다. <laughs> 착하다.
왜?
나는 그래 삼촌들 다들 준비해야지. 건강하게 살아야지. 보험 들어놨니? 다 준비되어 있지? 라고 하는데 맨날.
이 몸은 제발 그러지 마라고 해도 여제님 제가 당뇨가 어쩌 관절이 어쩌고 그러느니라.
음. 나한테 이제 악질을 배워가면 되겠다.
악질이 되지고 싶진 않았는데 노력은 해보겠느니라.
갑자기? 되고 싶지 않다 안 난다면 배워가지 마. <laughs> 왜 도대체?
왜냐하면 채팅창에서 그 얘기를 하던 중이었는데 가벼운 걸로 주세요 같은 얘기가 나와서 예쁘게 말해도 별 소용이 없나 싶어졌느니라.
아.
으악, 보청기부터 만들어주시겠습니까?
아니 이 몸이 같이 하거나 뭐 할 때 소리 질러서 귀 나간다고 보청기 만들어 달래.
음. 미칠은 볼륨 컨트롤을 하라고 하면 돼.
어.
어쩌겠어, 내가 시끄러운데 너네가 볼륨 컨트롤을 하렴. 볼륨 컨트롤의 달인이 돼버려 라고 하면 돼.
올바른 주머니의 자세는 그렇대 얘들아.
<laughs>
귀찮게 왜 컨트롤하죠? 귀에서 피가 나도 그냥 들으면 되는 것을.
그렇대.
해탈했네. 나 진짜 쭈마 애들이 얘기해줄 때마다 진짜 웃긴 게 일하면서 내 방송 몰래 보다가 사수분한테 혼났다는 쭈마 애들이 꽤 있어. 내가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이어폰 밖으로 다 새어나와가지고.
저도 지금 당직 중인데 몰래 보는 중입니다.
뭐? 파이팅.
음, 음.
들키지 말거라. 응?
왜 귀에서 재미나죠? 회사에서 스피커로 듣고 있으면 되는걸요.
스피커는 꺼줘!
스피커를 어떻게 듣지?
예솔이 예쁘다.
갑자기? 응, 응.
문득 눈을 봤는데 눈이 되게 예쁘다 생각했느니라.
눈 맞아, 눈 예뻐. 마마가 아주 이렇게 해주셨어.
응, 응.
예뻐. 응.
어, 이 몸 벌써 취했어.
<laughs> 난 이제 양주로 넘어가면서 이제 점점 애가 이상해질 거야.
응. 왜 웃어?
뭐지? 너무 귀여운데? 너무 놀리고 싶은데? 너무 괴롭히고 싶은데? 저는 좋아하는 사람을 좀 괴롭히는 그 멋있갱이한 게 있거든요. <laughs> 음.
예솔이 사디스트야?
아, 그럴 수도? 좋아하는 사람을 밧줄에 묶어서 지하실에 가두어 놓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그거는 얀데레인 것 같느니라.
가두어 놓고 나만 바라봐 하고 싶은 욕망이 언제나 있어. 그래도 돼?
예솔이는 얀데레구나. 그치만 그러면 안 돼. 방송해야 돼. 국민단 봐야지.
왜? 아, 방송할 수 있게 지하실을 꾸며줄게.
아 그래? 그럼 친구 불러도 돼?
응. 친구도 같이 묶어서 가두어 줄게.
좀 많은데 지하실이 그게 돼?
연화제국 지하실이니까 될걸?
아 그래?
산책도 시켜줄게.
같이 가둬줬으면 하는 친구만 한 열 명은 있느니라.
응. 응. 좋아, 같이 다 가둬줄게.
와.
나만의 친구들 지하실에 가둬놓기 신난다.
와. <laughs> 짠.
음. 자, 나 배불러서 소화시켜야겠어. 안 되겠어.
어.
나 노래 불러도 돼?
와 예솔이 노래한대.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나, 떠나.
넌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한번 줘봐.
짜잔!
짠.
짠!
짠.
이제는 큰일 났어.
왜?
나 졸려.
졸고 있거라?
그러면 너가 계속해?
어어어.
와, 합방 짱이다. 나 앞으로 술 합방만 할래. <laughs> 내가 졸아도 누군가 진행을 해줘? 와, 짱이다.
어어어 짱이지.
우와. 알겠어. 나 졸게. 응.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왜 웃어?
아이 잘 자서 귀여워서 잘
내가 자도 너가 진행해준다는 게 정말 최고인데?
맞아, 맞아, 맞아.
자, 방송이 자동 사냥이 되는 거잖아.
맞아, 맞아. 그런 눈이라.
와, 오토미치르, 오토미치르.
응응. 응응응.
콜.
음. 이 틈에? 아니야, 아니야. 좀 더 둬야 되네. 지금 보내면 이제 한 시쯤에 전화 오느니라. "미치르 나 왜 두고 갔어?" 그래. 좀 더 먹여야 돼.
배잘라, 짠! 짠!
짠.
짠! 소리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뚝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아니, 이걸 힐링된다는 국민다는 무슨 생각이야?
우리 애들 그 사회에 찌들어서 술자리라고 하면 "아 예 부장님. 네네. 아 그렇죠." 같은 거 하다 온 애들이니라.
아니, 이게 도대체 왜 힐링이? 나 진상인데요, 지금?
둘 다 취해서 슬슬 오디오 비는 거 봐.
어, 나 졸려.
자자 우리.
자야 돼?
음.
해설에 밑에랑 놀고 싶은데 자야 돼?
시간이 두 시야. 우리 잘까 예솔아?
시간이 두 시야?
예솔아 우리 두 시에 방송하기로 했잖아 내일.
<laughs> 아, 열두 시간 남았어.
어 맞아. 그러니까 이제 자야 되지 않을까?
근데 바지가랑이 붙잡고 안 보내고 싶은데 어떡해?
방종하고 전화하자.
밑에는 꽁꽁 묶어가지고 지하에 가둬놓고 싶은데?
안 돼. 묶는 것도 가두는 것도 안 되느니라.
왜 나만의, 나만의 자장가, 어, 소녀해.
녹음해 줄게 예솔이가 원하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만의 자장가 소녀해.
그럼 놀러와. 이 몸이 사람 끌어안고 쓰담쓰담 하면서 재우는 거 잘하느니라.
우와, 나 무거운데?
아이 괜찮아, 괜찮아.
나, 나,
이 몸 쌀포대도 드느니라. 멀리는 못 가지만.
오.
음.
안녕하세요. 여섯 살 예솔이입니다. 술 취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면 된다고 생각하느니라.
이제는 사랑해.
그치? 응 사랑해. 예솔이 사랑해. 우리 잘까?
아, 어, 우리 자러 가자. 한입을 돋고 자자.
아 자자, 자자.
루콩 가기. 안녕.
안녕. 잘 데리고 재우겠느니라.
에...
안녕.
안녕.